안녕하세요, 디앤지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실내텃밭이에요. 지금 여기 토마토들 보이시죠? 토마토들이 생각보다 크게 크게 이렇게 빨리빨리 자라지를 않네요. 물론 굉장히 많은 토마토가 지금 달려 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laughs> 토마토를 빨리 영양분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액비를 한번 만들어서 줘야 되겠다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 휴머스 화분 실내 텃밭에 여기 지금 생선도 지난번에 넣어놓은 게 지금 현재 분해가 되고 있고요. 지금 여기 보면 분해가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영양분을 뿌리가 빨겠죠. 그리고 여기 자체에 이 톡톡이나 공벌레들의 탈피, 그리고 여기 안에 곤충들이 살면서 죽고 또 태어나고 죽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여기 안에 필요한 영양소는 사실은 다 있어요. 다만 이게 이제 작년 그 11월 정도에 만들었잖아요. 아직 여기도 휴머스 화분이 영양소가 만땅인 상황은 아닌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도움이 되라고 또 여러분 알려드릴 겸 겸사겸사 액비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싶습니다. 사실 비료인 거예요. 또 하나의 비료죽인데, 사실 저희는 이제 자연농을 하는 입장에서의 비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유기농법 하시는 분들도 뭐 이런 부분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자연농과 유기농의 그 어디 지점이 아닐까. 대부분은 자연농에 90% 이상 들어와 있고, 그리고 유기농에서 쓰이는 퇴비나 액비를 더불어서 필요할 때 조금 만들어서 사용하는 이 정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실제로 식물이 자라는 데는 질소, 인산, 가리, 가리는 칼륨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질소는 이렇게 뿌리나 잎사귀를, 줄기나 잎사귀를 더 잘 자라게 하고, 그 가리, 질소, 인산, 가리에 그 칼륨은 열매를 잘 맺히게 하고 당도가 좋게 하고, 또 이 열매들이 먹어야 더 사이즈도 커지고, 이런 게 이제 가리거든요. 가리한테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가리를 걸어타려 갖고 저희가 인공 비료를 쓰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가리를 많이 내포하고 있는 요 바나나 액비 <laughs> 여기 있습니다.
요 바나나 액비를 이렇게 만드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바나나 요 액비는 사실 바나나를 사 먹고 이렇게 잘게 그냥 쪼개시면 돼요. 예, 잘게 그냥 푹 쪼개시면 되고요. 요 잘게 쪼갠 거를 여기에다가 그냥 물에서 할 것 같으면 설탕을 한 스푼 넣고, 근데 이거 지금 사이즈가 농도가 되게 짙은 겁니다. 원래 바나나 껍질 한 두세 개에 한 1.5리터나 2리터 정도 안에 집어넣고, 그리고 그 안에서 설탕을 한 스푼 넣고, 그리고 EM 발효액 같은 것들을 넣고 이렇게 유기농하는 분들은 쓰시죠. 근데 저는 조금 방식이 좀 달라요. 이렇게 바나나 껍질을 충분히 집어넣고요. 저는 미생물이 가득한 인공습지물이 있잖아요. 예. 이 인공습지물도 여기 안에 미생물이 가득하기 때문에 저기 안에 EM 발효액은 넣지 않고 설탕도 넣지 않고 요거 자체를 인공습지 물을 여기에 채워서 보통 한 일주일 정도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 이게 뿌옇게 발효된 느낌이 딱 오는 게 있어요. 제가 그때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 드릴게요. 그래서 그 상황이 오면 그걸 그대로 <laughs> 우리 토마토한테 줍니다. 사실 지난번에도 한번 만들어서 줬거든요. 근데 조금 더 얘가 열매를 더 건강하고 튼실하게 맺히라고 제가 이제 주려고 하고요. 토마토가 무지막지하게 지금 달리고 있어요. 예, 이게 지금 토마토가 너무 무지막지하게 달려서 얘가 영양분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제가 이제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토마토가 봐보세요. 보통 화방을 실외 텃밭에서 기를 때도, 파는 분들 기를 때도 뭐 한 7화방 정도에서 다 끊으라고 하거든요. 적심을 해서 알을 키우라고 하는데 저희는 이제 그런 건 안 하죠. 끝까지 기르죠. 네. 그래서 한번 화방을 채워볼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끝에 보면 일곱, 그리고 저쪽 나무는 여덟, 어딨나요? <laughs> 여덟, 여기 아홉, 열, 열하나, 저로 가볼게요. 12, 13, 14, 여기까지 하면 15개. 지금 현재 이 나무 하나에 15개 화방이 있어요. 엄청난 거죠. 그리고 또 요 한 화방에 그 토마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와, 거의 28개. 여기만. 지금 이 화방 같은 경우는 <laughs> 이거는 와, 한 40개는 달린 것 같아요. 이래서 영양분이 좀 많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영양분을 지금 <laughs> 만들어 뒀습니다. 요거죠. 토마토 열매를 키우기 위해서 여기 자체에 그 바나나 껍질을 요 한 개당 잘라서 3개씩 집어넣고요. 그리고 저는 미생물이 가득한 인공습지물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이게 빠르면 한 7일에서 10일이면 얘네들이 발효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칼륨 성분, 가리 성분들이 우러나와서 이거를 여기에 부어주면 열매도 더 튼실하게 잘 자라겠죠. 그리고 이 딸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저 토마토 그 열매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토마토가 너무너무너무 무럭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 진짜 너무 대단합니다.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게 대단합니다. <laughs> 그래서 액비, 토마토를 위한 액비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토마토 액비는, 토마토 액비? <laughs> 바나나 액비는 이 여러 가지 성분이 많지만 가리 성분, 칼륨이 많아서 액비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만들어서 토마토 열매를 이렇게 잘 맺히라고도 도움이 주려고 하는 거고요. 그 액비 방법은 1.5리터 물을 토마토 두세 개 정도를 <laughs> 토마토란다. 왜 자꾸 토마토가 나오죠? 바나나 두세 개 정도를 잘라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죄송합니다. 바나나 액비 만들 때 바나나 껍질 두세 개 정도를 1.5리터 물에 잘라서 집어넣고, 그리고 그 보통은 설탕 한 스푼 그리고 EM 발효액 같은 것들을 집어넣어서 한 열흘 정도 색깔을 보면 알 수 있는 정도, 뽀얀 정도로 발효가 되면 그때 주면 됩니다. 근데 저는 미생물이 가득한 저 인공습지 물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건 다 안 넣고 인공습지에 저 물로 그냥 발효를 시켜서 저 미생물이 분해할 수 있도록 해서 키웁니다. <laughs> 미생물을 키워서 집어넣은 거죠. 어찌 보면. 그래서 쟤네가 발효가 되면 그때 집어넣습니다. 요 텃밭 안에 집어넣어서 얘가 건강하게 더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토마토가 자라기 때문에 영양분이 필요해서 요것도 한번 가르쳐 드릴 겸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열매가 너무 많고 아직 영양분은 더 이 텃밭이 활성화가 좀 덜 됐기 때문에 하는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상황에 따라서 잘 조율하시기 바랍니다. 자, 물러갑니다. 여러분, 빠이빠이.